안녕하세요. 호두네 부동산의 마스코트 호두예요. 오늘은 노량진 뉴타운의 핵심 노량진 3구역 시세 정보를 전해드릴게요. 이번 매물은 84타입 조합원 입주권이에요. 매매가는 19억 2천만 원, 보증금 2억 1천만 원이 설정돼 있어서 초기 투자금은 약 17억 5천만 원이에요. 현재 관리처분인가 진행 중으로 총회는 2025년 3월 29일 예정이에요. 등기 이전 전매는 제한되어 있고 관리처분인가 후 지위 승계 제한이 적용됩니다. 노량진 3구역은 포스코건설의 하이엔드 브랜드 오띠에르로 시공될 예정이에요. 지하 3층 지상 30층 총 16개동 1,012세대 규모로 중대형 평형 중심의 설계가 특징이에요. 2021년 사업시행인가를 받은 후 현재 관리처분인가를 눈앞에 둔 단계이며 이후 설계 변경을 통해 중대형 평형 비중이 확대될 예정이에요. 분담금 입주 시 일괄 납부 조건으로 이주비 대출은 최대 100% 지원돼 자금 운용 부담이 적어요. 조합원 분양가는 2025년 기준으로 59타입 약 7.9억, 84타입 약 10억, 107타입 약 11.4억 수준으로 예상돼요. 현재 시세 기준 프리미엄 포함가는 14억 후반에서 16억대, 관리처분인가 이후 본격적인 상승 흐름이 기대되고 있어요. 노량진 뉴타운의 중심축이자 포스코 오띠에르 브랜드 단지 노량진 3구역, 서부선 경전철과 한강변 개발이 더해지면 이 지역의 미래가치는 어디까지 오를까요? 호두가 계속 지켜볼게요. 조금 더 자세한 정보와 실시간 소식을 받으시려면 네이버 검색창에 호두네 부동산을 검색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